저는 소마의 장점 중 가장 큰 것은 좋은 선생님이 많이 계시는 것이라 생각해요.
소마의 선생님들이 굉장히 훌륭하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소마의 장점 중 가장 큰 것은 좋은 선생님이 많이 계시는 것이라 생각해요. 저는 레벨 변동이 있어 비교적 여러 선생님의 수업을 들을 수 있었는데 선생님들 모두 저의 풀이 방법이나 의견에 귀 기울여 주시고 숙제나 풀이법 등을 꼼꼼하게 가르쳐 주시고 챙겨주셨어요. 그리고 제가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는데 힘들어할 때도 바로 답을 가르쳐 주시는 게 아니라 생각할 수 있는 시간과 기회를 주셨어요. 항상 잘하고 있고 앞으로 너는 더 잘할 수 있다고 격려해 주셔서 쉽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풀어내려고 노력하는 습관이 생겼다고 생각해요.
소마의 장점은 수학을 친근하게 만들어준다는 점인데요. 저는 여태까지 학원을 그만두고 싶다거나 쉬고 싶다고 말해본 적이 없어요. 소마 수업이 지루하거나 어렵지 않았고 재미있게 다니는 예체능 학원 같은 느낌이었어요. 예전 소마 수업이 기억나는데 문제를 계속 고민하고 시도해서 문제를 풀게 했던 수업이 있었어요. 한 번에 맞추면 사탕 3개, 두 번째에 맞추면 초콜릿 2개 이런 식으로 흥미를 이끌어내어 제가 굉장히 열심히 한 기억이 있어요. 그때 청포도 사탕을 받으려고 정말 열심히 집중했어요. 재미있게 수학을 접하다 보니 실력이 늘었고 자신감도 생기고 영재교육원 시험 등 외부 시험을 볼 때도 조금 자신이 있는 편이에요. 현재는 어려운 경시수학, 고등수학을 하고 있지만 또 같이 공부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긴 시간이 아주 싫지만은 않아요.
제가 이 질문을 받고 굉장히 많이 생각을 해봤었는데요. 제가 첫째, 둘째를 굉장히 소마를 오래 다녔어요. 그리고 저희가 사실은 중간에 외국을 잠깐 갔다 올 일이 있었는데 돌아와서도 다시 소마를 그대로 다녔거든요. 그래서 어떤 게 장점이어서 내가 그렇게 소마를 다녔을까 했는데, 가장 중요한 건 물론 프로그램 때문에 선택은 했지만 소마의 선생님들이 굉장히 훌륭하셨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첫째, 둘째가 사실 한 선생님이 쭉 꾸준히 해주셨는데 그만두셔도 아이들하고 연락도 하시고 관심을 가져주셔서, 그게 저희 애들뿐만 아니고 기본적으로 약간 또 초등학교 위주의 학원이다 보니까 왠지 그런 걸 조금 생각하시고 선생님들을 교육을 시키거나 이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제가 오히려 역으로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일 마음에 드는 부분은 사실은 선생님이고, 당연히 이제 프로그램이나 사고력 수학 문제집 같은 거는 처음에 선택하는 이유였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만족스럽고요. 그다음에 조금 더 만족스러우면 고학년이 가면 사고력 수학 이외에도 필요한 부분이 되게 많잖아요. 그 부분까지 같이 조금 애들 학년에 맞게끔 계속 수학에 대한 관심을 놓치지 않게 꾸준히 관리해주는 그런 체계적인 부분이 제가 아마 소마를 계속 다녔던 이유 같습니다.